아빠, 내가 큰 조개 찾았다.
와.
나는데 고장났나?
이상하네. 어디로 갔을까? 지승이를 찾으러 가야겠는데 안 저기 있다! 잡으러 가자. <laughs> 어디로 갔을까? <laughs> 어디로 갔을까? 찾아야겠는데 여기 있네. <laughs>
내 차 타봤네. 내 얘기네. 내 얘기겠다. 예쁘이 너무 길다.
손 안 흔들 거야? 안녕. 그림자가 보이잖아. 봐. 그림자 손 흔들어 봐. 저기 바다로 갈까? 와. 우와. 갈까? 가자. 하나 뒤로 와, 뒤로, 뒤로 도망와.
들어가.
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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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가.
응? 자.
어제.
응.
3, 3, X.
<laughs>
난 무서워. 야카! 좀 식물들이 잘 못 자야, 민겨야. 식물들 지금 못 자한다도. 큰 걸 갖고 왔다, 황어야, 큰 거. 아니, 그건 너무 따지잖아. 거의. 엄마 이것 좀 갖고 있어. 아니, 이제 먼저. 자!
그래서 맛있게 볶은 거를 여기 놔두고 뭐 드시겠어요? 하고 아저씨들이 고르세요 하거든. 나는 이거, 지훈이는 이거, 지승이는 이걸 골랐어. 그러면 맛있게 해주면 우리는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만 먹는 사람들 말고 집에 가져가고 먹고 싶은 사람들 위해서 이렇게 봉투에 넣어서 파는 거야. 아까 봉투 본 사람?
엄마.
이게 바로 볶은 거야. 볶지 않은 거 무슨 색깔이었지?
나무.
아니, 안 볶은 거.
하양. 하양.
하양, 맞지? 이거는 뭐지?
엄마,
이건 바로 딴 열매지? 이 안에 껍질을 까면 뭐가 나올까요?
엄마 좀 더 노란색, 엄마 노란색이랑 초록색 같어.
섞여 있네. 그럼 얘는 빼내야 되겠다. 그치?
엄마, 엄마, 빨간색 나 말리도 있어.
지훈아 손 조심. 이것도 그렇지, 그렇지. 이걸 말리는 거지? 아저씨들이 손으로 하나하나 열매를 다 따, 커피 열매를. 많이 땄다.
엄마 그거 엄마, 이런 나라에서 엄마 포도처럼 생겼다.
커피가 많이 자라. 맞아, 맞아. 커피는 더운 나라에서 많이 자라. 여기 봐. 좋은 커피인가요? 물으니까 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네네, 좋은 커피예요. 말하는 거지.
그런데 영어 나야 하잖아.
영어를. 그러면 Is this good coffee?
예.
이렇게 말하면 yes, absolutely 이렇게 말할 거야. 아빠 맞지? <laughs>
영어 맞아야.
더운 나라에서 커피가 많이 나지. 봐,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
왜 얼굴이 왜, 너 왜, 왜 떡매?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더우니까.